여기는 우리 도르 방이에요. <laughs> 할머니가 꼭 도르 공간을 이렇게 만들어 달라고 하셔가지고 밤이어서 그러는데 벼시드는 자리에 도르 옷, 도르 장난감, 이렇게 도르 집이 있어요. 요거는 네, 이게 도르 아기 때 사준 집인데 딱딱하지 않고 그런 걸 찾았는데 이게 다 스펀지라 애기가 안 다칠 것 같아서 그래서 이걸 사줬거든요. 근데 혼자 들어가 잘 놀고, 그리고 요거는 진짜 디엠으로 문의 가장 많이 주시는 게 도르 옷걸이 이건데 이게 뭐 특별한 건 아니고 파이프로 주문 제작을 한 거거든요. 근데 이게 도르를 주려고 만든 게 아니라 제 거, 저 <laughs> 잠옷이랑 추리닝 걸어 놓으려고 예전에 살던 집에 드레스룸 거기 공간의 사이즈에 맞춰서 제작을 했던 건데 업소 뭐라 그래야지? 옷가게에서 큰 행거 짜는 업체 공장에 가서 이렇게 이 사이즈로 해주세요 하고 맞췄어요. 아마 온라인에서 파이프 행거 뭐 맞춤 제작 이러면 그 높이나 길이나 이런 거를 설정해서 어, 하실 수 있을 거예요. 되게 비싸지 않고 저렴한 가격에 하실 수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. 옷 되게 많죠. 근데 애기가 조그매가지고 어, 그러니까 S 사이즈와 X small 사이즈의 지금 경계에 있어서 옷을 어떤 걸 사줘야 될지 모르겠어요. 근데 엄마 눈에 그냥 예뻐 보이는 거, 한복도 있고. 음. <laughs> 그리고 친구들이 선물을 되게 많이 해줬어요, 우리 도르는. 그리고 요거 진짜 내돈내산에서 진짜 잘 쓰고 있는 게 요 도르 어, 이 장난감 바구니. 되게 다용도로 도르 할머니 댁에 갈 때 여기다가 짐을 싸주기도 하고 친구들 집에 갈 때도 요거 가져가는데 투명하니까 본인이 본인 장난감을 골라서 물고 나와서 놀더라고요. 그게 진짜 사길 잘 샀다 하는 그런 아이템. 그 바이미에서 산 것 같아요. 도르는 도르 장난감 진짜 많은데 이런 노즈워크 되게 좋아하고 할머니가 어릴 때부터 노즈워크로 밥을 주셔가지고 그냥 밥그릇에 밥을 저희는 안 줘요, 잘. 그래서 노즈워크 되게 잘해요. 다음에 노즈워크 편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진짜 잘해요. 다 자기 자식이 제일 똑똑한 건데 하여튼 다음에 요것도 한번 올려볼게요.